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F-secure 인터넷 시큐리티의 사용 방법, 가벼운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의 또 다른 채널이죠. 젤리초코 채널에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 영상을 조금 전에 올렸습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무료로 받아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사용 방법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설치 방법은 젤리초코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실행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백신을 설치하면 설치하고 난 다음부터는 알아서 예방을 해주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고서는 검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내 컴퓨터가 조금 느려진 것 같은데 뭔가 찝찝한 파일을 내가 다운받았어, 기분 나쁜 USB를 연결했어 등등등 그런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면 당연히 검사를 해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검사를 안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이전에 이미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처음 한 번은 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바이러스 및 위협이라고 있고요. 요거 시작합니다 누르시면 돼요. 계속 누르시고요. 기본적으로 쭉쭉쭉 나오는데 이거 뭐지? 라고 이해 못 하시는 건 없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빠른 검사 눌러주시면 됩니다. 빠른 검사는 말 그대로 검사를 하되 보통 바이러스가 심어져 있을 것 같은 부분들 집중적으로 빠르게 한번 쭉 훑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뭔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라고 의심되는 게 아니라면 빠른 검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빠른 검사는 여러분의 PC나 용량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5분 내로 끝나요. 저는 지금 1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검사 완료가 됐고 발견된 유해한 항목이 없다라고 나오죠. 이러면 문제가 없는 거고, 만약에 위험한 걸 발견했다라고 하면 여기에 발견했습니다. 고칠 겁니까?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때 고친다고 얘기하시면 수리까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닫기. 처음은 이렇게 하고 난 다음부터는 더 이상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냅두면 됩니다. 됐죠? 하지만 오늘 영상의 주제는 그게 아니죠. 메뉴들을 한번 훑어보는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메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지금 현재 여러분의 컴퓨터, 설치한 이 컴퓨터 혹은 스마트폰이 어떤 상태인지, 저 같은 경우는 181개의 파일을 확인했고 그리고 웹주소 10개를 확인했다라고 되어 있죠. 저는 지금 보시는 요 윈도우가 테스트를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윈도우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별로 많이 설치되어 있지도 않고 실제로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된 파일 수가 100여 개밖에 안 되는 건데, 실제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PC에 설치를 해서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수량이 여기 표기가 되실 겁니다. 이 숫자가 많고 적고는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좌측에 있는 바이러스 및 위협은 방금 설명드렸던 거고, 보안 브라우저 시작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계속 누르시면 되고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깔끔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이 백신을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이상하게 예전에는 제대로 들어가졌던 웹사이트가 들어가지지 않는다거나 혹은 웹사이트가 들어가지기는 하지만 특정 메뉴라거나 혹은 특정 기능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F-secure 뿐만이 아니라 모든 백신은 기본적으로 이게 위험할 수도 있고 위험하지 않을 수도 있는 50대 50의 상황이라면 일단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막아버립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맞겠죠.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제대로 사용이 되던 게 갑자기 사용이 안 되면 얼마나 짜증납니까? 그래서 이 메뉴가 있는 거예요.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웹사이트 예외, 요거 눌러보세요. 그리고 예 누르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이 백신을 설치하고 난 다음에 특정 웹사이트가 무언가 이상할 때, 예전이랑 다르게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을 때에는 여기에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누가 봐도 안전한 웹사이트, 네이버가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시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네이버 웹사이트가 무언가가 작동이 잘 안 된다, 그렇다면 상단에 있는 주소를 클릭하셔서 복사하시고요. 조금 전에 열었던 요 창에다가 하단에 새로 추가 메뉴 보이시죠? 얘를 누르시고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복사하셨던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네이버 주소를 넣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접속이 되지 않는 웹사이트가 있다면 그 주소를 복사해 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한 웹사이트들은 기본적으로 뭔가 이상함이 감지된다고 해도 요 백신이 차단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거랑 정확하게 반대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요 사이트는 무조건 차단해 라고 생각할 만큼 위험한 사이트도 가끔씩 발견될 때가 있죠. 그럴 때에는 상단에 차단됨을 누르시고 똑같이 새로 추가 누르시고 여기다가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차단된 사이트도 나오는 것이죠. 제가 방금 차단됨에다가 추가를 했잖아요. 그러면 허용됨은 자동으로 지워져요. 당연하죠. 허용을 하면서도 차단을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동일한 주소를 차단됨에다 입력을 했다면 차단됨으로 가고 허용됨으로 입력을 다시 하잖아요. 그러면 차단됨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해되시죠? 보통 차단의 리스트에다가 추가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대부분은 허용에다가 추가하는 경우가 많으시겠죠. 저는 요거 제거를 할게요. 나머지는 뭐 엄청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및 장치 한번 눌러볼까요? 젤리초코 채널에 소개해드렸던 그 무료를 사용하시면 총 3개의 기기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디바이스 이외에 다른 디바이스에 설치를 하고 싶을 때 누르시면 되는 메뉴고요. 제가 젤리초코 채널에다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첫 번째는 내 디바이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디바이스지만 이거 말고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 혹은 다른 노트북에 설치를 하고 싶을 때 선택하는 거고, 두 번째는 가족들, 자녀가 대부분이겠죠. 자녀를 위해서 선택하는 거. 세 번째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에게 제가 3개의 기계를 연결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요거에 대한 권한을 제공해주고 싶을 때 선택하는 란입니다. 보통은 아마 첫 번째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PC가 아닌 스마트폰에도 설치를 하고 싶다면 여기다 continue를 눌러가지고 이메일 주소를 넣어가지고 그 이메일로 확인하는 방식이 있지만 사실 이건 좀 복잡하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스마트폰에다가도 똑같은 F-secure를 설치하고 싶다면 스토어에 가셔가지고 그냥 F-secure 다운로드 받고 로그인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이런 간단한 방법을 이용하시면 된다. 하지만 메뉴도 있다라는 거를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우측 부분, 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F-secure가 무엇을 발견하고 무엇을 설치하고 말 그대로 보고서예요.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지금 요거 발견했다. 요거 되게 위험한 거다. 내가 지금 어떤 작업을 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설치를 하고 방금 제가 검사를 한 거 말고는 딱히 한 게 없기 때문에 설치가 되었다는 내용, 그리고 언제까지 유용하다는 내용, 그리고 조금 전에 바이러스 검사를 했다. 요 정도의 이벤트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F-secure가 무언가를 발견해서 무언가를 차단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최근 이벤트에 바로 나옵니다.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사이트에 무언가를 차단했다 라고 그걸 딱 보면 이 사이트가 위험할 수도 있나? 라고 여러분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적할 수 있는 우측에 있는 이 부분은 일종의 보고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좌측에 메뉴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바이러스 및 위협 아까 설명드렸고 보안 브라우저도 설명드렸죠. 사용자 및 장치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계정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계정이고요. 그리고 가입은 이미 하셨을 거고 설정 한번 눌러볼게요. 설정을 누르면 이게 기본적으로 윈도우 디펜더랑 굉장히 비슷하죠. 메뉴가 굉장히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자동 검사 끄기, 요거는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실 거예요. 가끔씩 여러분이 무언가의 프로그램을 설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특정 웹사이트를 들어갈 때 계속 거부가 돼가지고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해당 프로그램을 의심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니야, 이거 무조건 설치해야 돼 라고 생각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백신을 삭제하는 건 너무 큰 일이 되니까 잠깐 꺼두고 싶을 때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일시적으로 자동검사 끄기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yes 누르시고 얼마나 끌 거냐? 5분만 끈다. 그럼 말 그대로 프로그램을 잠깐 설치하는 그 5분 동안만 기능을 끄겠다라는 의미이고, 그게 아니고 15분, 30분, 1시간, 2시간, 4시간, 8시간, 그리고 하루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15분 해놓으면, 그리고 끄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해지가 되죠.
보이시죠? 여기 해제로 바뀌었고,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자동 검사가 꺼져 있습니다. 온라인 위협을 중지하려면 이 기능을 켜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나오죠. 지금 이 상태는 여러분의 컴퓨터에 백신이 없는 것과 다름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백신 때문에 하지 못했던 작업을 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끝나면 제가 아까 15분을 선택했잖아요. 15분 있다가 지가 알아서 다시 켜지기도 하지만 15분이 되기 전에 작업이 다 끝났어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수동으로 켜기를 누르셔가지고 켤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 기능만 아시면 백신을 활용하는데 딱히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잘 아시겠지만 백신은 한번 설치해두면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끔씩 백신 설치 이후에 잘 되지 않는 기능이나 프로그램이 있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예외 처리 혹은 잠깐 끄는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가벼운 백신 사용 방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